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도적의 버그 소식입니다. 최근 2월 14일에 있었던 패치 이후로 활도적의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버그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 버그를 고치면 또 다른 새로운 버그가 발견되는 역시 갓겜 디아. <laughs> 작년 6월 달에 디아블로4 첫 출시 이후로 그동안 참 많은 버그들이 있었는데 그중 유독 이 도적이 이런 류의 버그가 다른 직업보다는 좀 자주 생기는 것 같아요. 오래전에 디아블로2 때도 아마존이 유독 버그가 좀 많았었는데 디아블로4는 도적이 그 뒤를 이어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쯤 되면 다들 아시죠? 재화 복사 버그만 제외하면 이런 게임 내 시스템적인 버그라든가 데미지적인 버그 같은 거는 빨리 발견해서 빨리 꿀 빠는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laughs> 자, 잡설은 집어치우고 어떤 버그냐? 바로 무기 숙련과 정밀도 그리고 세뇌, 요 세 가지의 삼위일체 조합의 버그입니다. 자, 기존 활도적 같은 경우에는 저를 포함해서 열의 아홉은 다들 이 하늘 사냥꾼을 사용을 했을 건데요. 이제는 더 이상 이 하늘 사냥꾼을 사용할 이유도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이제 이 쇠뇌를 사용하시면 월등히 뛰어난 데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버그 발동 조건에 대해서 조금 상세히 알려드리면 먼저 정밀도 6stat을 먼저 쌓아야 됩니다. 6중첩을 쌓기 전까지는 이 데미지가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중첩을 쌓는 동안에 단 한 번이라도, 딱 한 번이라도 구멍 뚫기 스킬을 한 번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구멍 뚫기 사용하실 때 연계 점수는 굳이 필수는 아니고 요거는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이 중첩, 이 정밀도 중첩을 쌓을 때 한 번이라도 구멍 뚫기를 이용해서 이 중첩을 쌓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장비에서 쇠뇌를 사용을 하고요. 이게 저희 보시면은 무기 숙련에 있는 쇠뇌일 때 극대화 피해가 15% 증가합니다. 돼 있죠. 3등급 기준으로. 요거랑 뭔가 시너지 효과가 이상하게, 계산이 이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쇠뇌를 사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무기 숙련에 이제 포인트를 최소 한 개라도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데미지가 적용이 받는 스킬은, 탄막, 연발 사격, 꿰뚫는 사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살비까지 이렇게 총 4가지 스킬에 이 버그 데미지가 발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버그로 인한 데미지 증가량이 기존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증가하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자, 무기 숙련 포인트당 각각 데미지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한 대략 2시간 정도, 그리고 방송 종료하고 나서도 이제 추가 테스트를 통해서 또 이제 평균 데미지를 내봤는데요. 이 허수아비 상대로 약 150대씩 때려가지고 각각 데미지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해서 이제 평균을 내서 각각 포인트당 얼마나 데미지가 증가하는지 제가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 계산 결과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면, 먼저 무기 숙련을, 요 무기 숙련 있죠? 이 무기 숙련을 하나 찍는 순간, 안 찍었을 때보다 하나 찍는 순간 바로 데미지가 2.8배 정도 데미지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 숙련 3 기준으로 안 찍었을 때와 비교했을 때 데미지가 대략 3배 정도 상승을 하게 돼요. 원래 100만 데미지 나올 게 이제 300만 데미지가 나오는 거죠. 원래 300만 데미지 나올 게 900만 데미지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 무기 숙련 등급을 하나 올릴 때마다 1일 때보다 2일 때, 2일 때보다 3일 때 이렇게 무기 숙련 등급을 하나씩 올릴 때보다 기존보다 대략 4% 정도씩 데미지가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목걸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 숙련 지속 효과 등급 플러스 3까지 붙는 목걸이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목걸이를 사용해서 이 무기 숙련을 6등급으로 만들게 되면은 기존 3등급일 때보다 데미지가 약 14% 정도 상승을 하게 됩니다. 14% 단독 고변산으로 딜 증가하면 생각보다 꽤 유의미한 딜 증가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원래는 목걸이에 혹한의 기교 이 패시브가 들어있는 목걸이를 원래 주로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혹한의 기교와 무기숙련, 두 가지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혹한의 기교 같은 경우에는 혹한의 기교를 넣어서 이제 혹한의 기교에 플러스 6이 됐을 때 기준으로, 그래서 원래 3일 때랑 비교했을 때 순간 폭딜은 확실히 혹한의 기교 플러스 3을 해서 6을 넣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원래 3일 때랑 비교했을 때 6등급이 되게 되면은 빙결된 적에게 주는 피해가 대략 23% 정도 증가하고요. 그리고 5한 적에게는 13%만 증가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순간 폭딜 그리고 뭐 데미지 잘 뜨는 거, 자, 이런 거 그런 경우에는 확실히 혹한의 기교가 좋고요. 대신에 이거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오한이나 빙결 상태로 만들어야 한다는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군중 제어기를 넣지 못하는 경우, 특히 우두머리 사냥 같은 경우에는 이 혹한의 기교보다는 항시 제 데미지가 14% 정도 상승하는 이 무기숙련 플러스 3 목걸이가 더 좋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목걸이에 혹한의 기교, 무기숙련, 자, 이거는 이제 본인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뭐 이렇게 아주 옵션 좋은 목걸이, 블리자드가 점지해주는 목걸이를 쓰면 되겠죠. 제가 생각하는 이 목걸이의 졸업 옵션은 먼저 이동속도, 그리고 한 가지는 뭐 혹한의 기교나 무기숙련, 이렇게 두 가지에다가 나머지 옵션 두 가지는 총 방어도나 피해 감소, 뭐 민첩 퍼센트 이런 딜 증가나 피해 감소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목걸이의 졸업 옵션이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목걸이에서 착취도 플러스 3까지 붙는 이제 옵션이 붙거든요. 착취 같은 경우는 건강과 부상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3등급일 때랑 6등급일 때랑 비교를 해봤을 때 건강 부상 상태 적에게 대략 15.3% 정도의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건강 상태나 부상 상태라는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전 이거보다는 차라리 항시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항시 데미지를 14% 증가시켜주는 무기숙련 목걸이가 착취보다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추가로 별반지를 활용을 해서 평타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무한꾀사, 노평타 무한꾀사 도적 세팅이 있죠. 자, 이거는 말 그대로 노평타, 구멍 뚫기 스킬을 아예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이 버그, 데미지 증가 버그 발동 조건이 갖춰지지 않아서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하늘사냥꾼 이 아이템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시즌3에 예정돼 있었던 최종 엔드 컨텐츠, 이제 순위표 던전 시련의 터가 조만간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죠. 지난 시즌에 이제 티볼트 규탄 이제 버그처럼 시즌이 끝날 때까지 이 버그가 만약에 수정이 되지 않는다면 오늘 알려드릴 이 버그를 활용해서 시련의 터 대비 이 빌드와 세팅에 대해서 곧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